혹시 최근 12억 원 현금 있으십니까? 라는 질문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? 갑자기 누가 돈자랑을 하나 싶으시겠지만 이건 바로 올해 가장 핫한 서울 아파트 분양 잠실르엘 청약 자격 조건입니다. 8월 한 달 동안 전국에서 무려 25,699가구가 쏟아지는 가운데 서울에서는 유일하게 송파구 잠실르엘 총 1,865가구, 일반 분양 216가구의 그 주인공인데요. 이 단지는 미성크로바 아파트를 재건축한 곳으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실거래 시세보다 7억에서 10억 원 저렴하다는 소문에 로또 청약이라는 별명까지 붙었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로또여도 함정이 있습니다. 627 대책 이후 수도권 주택담보대출이 최대 6억 원으로 제한되는 바람에 전용 74이 분양가가 17억에서 18억 원인 이 단지에 올인하려면 최소 12억 원의 현금을 쥐고 있어야 한답니다. 계약에서 잔금까지 남은 기간도 4개월 남짓으로 턱없이 짧아 자금력 없는 일반인이 흥분하기엔 다소 버거운 상황이죠. 그렇다고 한숨만 쉴 일은 아닙니다. 광명, 안양 등 경기권에서도 대단지 분양이 이어지고 비수도권은 부산, 강원, 울산에서도 대어급 단지가 줄줄이 대기하고 있습니다. 다만 건설사들이 대출 규제와 시장 관망세로 분양 일정을 검토 중이라 실제 분양 물량이 줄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로또 청약이라는 달콤한 환상 뒤엔 대출 규제라는 쓴맛이 숨어 있습니다. 오늘도 통장 잔고를 훑어보며 아파트 청약의 꿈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게 만드는 8월입니다.